갓성비로 유명한 주방수전 BEST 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연한 풀아웃 싱크 믹서 탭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주방에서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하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 냉수와 온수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모드로 구성되어 있어서 다양한 요리와 청소 작업을 손쉽게 할 수 있어요. 또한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건강에도 좋아요. 설치도 쉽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은 깔끔하고 좋다고 말씀해주시는데 가격 대비 품질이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되어요. 만약 주방을 꾸미거나 리모델링을 생각 중이시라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랙 풀아웃 주방 싱크 수도 꼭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싱크대를 쉽게 청소할 수 있는 분무기가 달려있어요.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세라믹 밸브 코어로 물의 흐름을 부드럽게 조절할 수 있어요. 유연한 주둥이로 다양한 싱크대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답니다. 노즐을 빼서 사용할 수 있고 두 가지 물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요. 매트 블랙과 브러쉬 니켈 색상으로 제공되며 온수와 냉수를 세라믹 코어 밸브로 조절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수도꼭지와 냉수 입구 파이프 설치 부품이 포함되어 있어요. 정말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테인리스 스틸 폭포 주방 수도꼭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폭포 흐름 스프레이 헤드로 온수와 냉수를 모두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해요. 네 가지 모드로 조절이 가능하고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아요. 또한 세라믹 밸브를 사용하여 수명이 길고 물이 누수되지 않아요. 주방 싱크대에 적합하며 싱크 믹서로 사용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고 호스가 필요한 경우에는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사용이 편리하고 실용적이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